너무 심각하고요. 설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주부들이 보이는 데만 하지 잘 못하거든요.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요.
저도 별거 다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장실에 곰팡이가 많고요. 곰팡이가 생기면 곰팡이는 혼자 번식하거든요. 어, 그거 없애주지 않으면 곰팡이 호흡기로도 들어가고, 피부에 아토피 있는 집은 특히 애기들 있는 집은 어, 되게 위험하죠. 안 좋죠. 세건물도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런, 이런 타일 같은 거 붙일 때, 어, 여기에, 어, 분진이 묻어 있고요. 어, 먼지 제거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겉에 보이는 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디에 곰팡이가 많이 있냐면 안 보이는 구석에, 요 속에, 이 속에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여기 곰팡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세면대 이 밑에 속에, 어, 여기도 곰팡이 굉장히 많거든요.
화장실 청소는 전문가가 해주는 거랑 일반 사람이 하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
많이 나죠? 어, 가정에서도 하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이제 곰팡이가 심하게 있거나 이제 많이 더러운 곳 같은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는 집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세제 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수도 있어요. 특히 이런 줄무늬 사이에 있는 아주 오래된 곰팡이 같은 거, 이건 전문 약품을 좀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전문가니까 저희가 쓰는 도구들이 있어요. 그런 도구들 이용해서 하면은 더 훨씬 효율적으로 하죠.
음.
니코틴이 있어요.
음,
니코틴이 심하게 있는 집들은 저 천정하고 벽도 거의 주황색으로 변해져 있거든요.
음,
그런 거는 집에서 완전히, 음, 제거하기 힘들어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해야 되죠. 어떤 분은, 어, 저희한테 어떤 고객님은 이 바닥 줄눈이 있는데도 너무 심각하고요. 음, 벽도 너무 더럽고 이래서, 어, 인테리어를 새로 할 생각을 했었어요. 네, 하지 말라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청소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 정 필요하면 그때 하라고.
음,
저희가 청소하고 인테리어 안 하셨어요. <laughs> 거의 새 걸로 만들어 놓으니까.
음.
여기 보이세요? 이거 더러운 거? 여기는 곰팡이가 그래도 좀 덜 있는 편인데 이 안에 곰팡이 이 안에 있어요. 저희가 곰팡이가 아주 많은 경우에는 락스 작업을 좀 하고요.
네.
락스 작업을 하고도 이런 사이에 곰팡이가 너무 오래 이렇게, 어, 배겨서 안 나오는 거 더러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젤 발라놔요.
음,
젤로 발라놔도, 어, 곰팡이, 그건 집에서 주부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주부들이 집에서 할 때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안 보이는 곳, 그런데 제일 신경 많이 써요.
음, 음,
주로 어느 부분이냐면 요런 속에, 여기는 이제, 예, 이게 좀 단순하게 생겼는데 좀 더 복잡하게 생긴 데가 있어요.
음,
요 속에 완전히 넣고서 하고요. 세면대 같은 경우도 요렇게 있지 않고 또 복잡하게 생긴 거 있어요.
음,
주부들이 평상시에 손 넣어서 할 수 없는 부분.
음,
아까 이제 요 통 안에 곰팡이 같은 거,
음,
그런 거 신경 많이 써요. 보이는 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음,
예. 또 요런 요 속에 같은 경우도 사실은 주부들이 보이는 데만 하지 잘 못하거든요.
음.
요, 요런 데에 곰팡이 되게 많아요.
그거 안 빠져요?
아니, 이제 빠졌어요. 이제 한번 조금 헹궈서 기다리면은, 아니, 조금씩, 아니, 소용없어.
더, 더 이렇게 해줄까? 소용없어? 어, 바닥이나 아니면 벽면에 어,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경우, 줄눈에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추가 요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보통은 업체들이 한 평균 화장실 하나당 어, 육, 칠만 원 정도 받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곰팡이 추가 요금 별도로 받지 않고 곰팡이 제거, 물때 제거 기본적으로 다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울 같은 경우 유리막 코팅까지 해서 기본 저희 십만 원부터 시작이 돼요. 평상시에 화장실을 잘 이렇게 관리하실 수 있는 방법은 산소계 표백제를 이용해서 청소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락스가 아니고, 락스는 염소계 표백제이기 때문에, 어, 오염물질이, 어, 락스하고 만나게 되면 이제 냄새가 나는데, 원래 락스가 무색무취거든요. 어, 근데 이제 세균이나 곰팡이를 만나면 락스가 냄새가 굉장히 심하게 이제, 어, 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산소계 표백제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과탄산소다 같은 경우가 산소계 표백제인데, 산소계 표백제를 사용하시면 근본적으로 곰팡이가 발생하는 것을, 음, 막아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가능하면 환풍기는, 어, 자주 틀어놓고서, 어, 문을 닫은 상태에서, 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안에 습기 차는 거를 예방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장마철 같은 경우는, 어, 습하기 때문에 변기 뚜껑을 닫아놓은 상태에서 제습기를 어, 화장실 쪽으로, 어, 또는 화장실 안에다 켜놓고서 습기를 좀 이렇게, 어, 어, 잡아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laughs> 제습기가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음.
제습기를 사용하실 수 있으면, 어, 화장실에서, 어, 가끔가다 틀어놓고 바짝 말려서, 화장실을 환풍기를 틀어서 바짝 말릴, 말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없어요. 예, 아무리 건식으로 쓴다고 해도 뭐 샤워도 하고 나서 물기도 남아있고, 그다음에 세수도 하고 나서 남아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방법은, 아, 가끔가다 제습기를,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이 사계절 중에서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한 서너 시간 켜놓으시면 굉장히, 어, 어, 화장실을, 어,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화장실은 나만 사용하는 공간인데 청소업체에다 맡겨서 그 공간을 오픈해서 청소를 해야 된다는 게 사실은, 어, 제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소비자 입장이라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오픈을 해서 어쨌든 간에 저희한테 의뢰를 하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요. 그러니까 저런 물통 뚜껑 빼서 그 안에까지 다 청소해 드시고 그냥 쑥 들어갔는데, 이런데 누가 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것도 잘 모르고 여기를 의식을 잘 못 하시죠. 이런 데까지 저희가 잘 닦아드려요. 여기 이쪽도 그렇고 이 안에도 이렇게 쑥 들어가 있어요. 이런 곳까지 전부 다 저희가 닦아, 물론 당연히 여기도 다 깨끗하게 닦아드리는데 했는데 저기 기둥 받침대 있거든요. 저거 저 뒤쪽에 뒤쪽에는 어, 예, 저 속에 굉장히 아주 곰팡이 많아요.
여기 요 속에 아까 여기.
저도 별거 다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